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이 이선 공격수 델리 알리와 이천이십이 년까지 재계약했습니다. 토트넘은 십구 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지난해 입단한 알리와의 계약 갱신 사실을 밝혔습니다. 알리는 이천십오 년 일월 엠케이 돈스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했지만 남은 이공일사에 이공일오 시즌 동안 엠케이 돈스로 재임대됐습니다. 이후 이공일오에 이공일육 시즌 개막전부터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출전한 알리는 단기간에 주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알리는 지난 시즌 토트넘에서 사십육 경기에 출전해 십 골 십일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잉글랜드 프로축구 선수협회 올해의 영플레이어에 선정됐습니다. 알리는 올 시즌 토트넘에서 오십 경기 출전 기록을 세웠고 손흥민이 이 골 일 어시스트로 활약했던 스토크시티전에서 자신의 열한 번째 골을 넣으며 팀의 사 대 영 승리를 도왔습니다. 지난해 시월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에서도 데뷔한 알리는 A매치 열두 경기에서 일 골을 기록 중입니다. 알리는 이날 구단과의 인터뷰에서 지난 일 년은 내게 대단한 해였다. 많은 분께 감사하다면서 앞으로 다가올 시간이 매우 좋을 것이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난 일 년이 꿈만 같다면서 매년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아울러 그는 토트넘 입단 후 변화에 대해서는 성장했다. 주변의 현실 감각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훌륭한 분들이 많다면서 늘어난 주변 관심에 대해서는 꿈 같지만 저는 항상 그래왔듯이 똑같은 아이다. 경기장 밖에서는 달라진 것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